밤샘 촬영을 하고 세수도 못하고 머리도 못 감은 상태였거든요. 근데 키스신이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아, 하겠다.
근데 언니 진짜 쩔어요. <laughs> 진짜. 안녕하세요. 얼굴 보고 얘기해 티파니입니다. 저를 보고 싶어 했다고요? 저도요. 일주일 동안 매일매일 기다렸다고요? 저도요. 하지만 저를 기다린 것보다 오히려 오늘 게스트를 제가 더 기다렸습니다. 제 게스트가 이제 곧 오실 거거든요. 근데 오시기 전에 기쁜 소식은 봄, 느좋 느낌 가득한 향기롭게 찾아와 주신 Dear Dahlia 미니 Petal Drop liquid blusher와 Paradise sparkle lip glaze로 부글부글에서만 최저가로 살 수 있는 Dear Dahlia. 저는 사실 cheek 메이크업 없이 못 삽니다. Cheek가 생기, cheek가 뭔가 proportion, cheek가 lovely, cheek가 많은 거를 해결해 주거든요. Dear Dahlia는 아주 센스 있게 cool tone, warm tone 나뉘어서 준비되어 있는데요. 짜잔! 일단 제 cheek와 lip에는 베얼리와 드리미를 섞어서 다 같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예쁜 누드톤의 핑크입니다. 이게 드리미. 여러 번 layering해도 뭉치지 않아서 너무 좋고요. 크림 타입 블러셔를 쓰면 이게 잘 살기 때문에 당신의 윤곽이 돋보일 겁니다. 예쁘죠? 얼굴 보고 얘기해 보면서 그리고 티파니와 함께 Dear Dahlia와 함께 봄꽃 축제 보러 갈까요? 근데 가격은 언제 얘기해요? 부글부글에서만 최저가 핫디어? 절대 놓치지 마세요. 얼마나 얼마나 더 그 뒤에 가사가 뭐였죠? 따라 너를 그 다음이 뭐죠? 얼마나 얼마나 더 너를 들어오세요. 특별하게 제가 모시겠습니다. 너무 예쁘세요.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세요.
어떡해요.
어떡해.
어머, 어머.
안녕하세요. 아름다울 다리 또 하지원.
반가워요.
네, 반가워요. 하지원 배우님께서 오셨습니다. Make some noise!
어머, 어머. 옷 좀 벗어도 되죠?
그럼요. 어머, 옷 좀 벗으신다고요?
여기다 놔야 되나?
좋습니다. 제가 꽃을 너무 좋아하는데 짜잔!
어머, 어머. 너무 예쁘다.
네, 선물입니다. 언니를 닮은 예쁜 꽃.
감사합니다.
약간 길라임 스웨터 컬러.
아, 그래요?
뭔지 알죠?
<laughs> 알아요, 알아요.
아니, 그 비니에 집착을 많이 하는데 저는 사실 그 옐로우 니트가 되게 인상 깊었거든요.
아, 진짜.
그래서 뭔가 길라임 니트 컬러.
고마워요. 갑자기 뭔가 봄이 오는 듯한.
아닙니다. 아, 언니가 오니까 더 봄이 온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아, 오늘 룩이랑 너무 잘 어울린 거 한 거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요.
어떻게 알고? <laughs> 아, 너무 예쁘다.
역시 혹시 저희 얼굴 보고 얘기해를 위해서 카푸치노 한 잔 해주실래요?
아이, 어머, 여기 너무 스페셜이야. 어떡해.
왜냐면 길라임의 2025 얼굴 보고 얘기해 버전 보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아, 그래요? <laughs> 죄송해요. 저도 아직 많이 부족한데 잘 부탁드립니다.
제가 원래 카푸치노 되게 좋아하거든요.
얼마나 얼마나 더
너무 맛있다. 누가 타신 거예요?
저희 팀에서 저희 팀 못하는 게 없습니다.
아, 진짜? 너무 맛있.
카페 차려! 죄송해요. 같습니다. 그리고 너무 팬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소녀시대 전체가 언니 팬이어가지고 이렇게 오늘 아까 전에도 유리한테 나 오늘 하지원 언니 만나 좋아 이러면서 막 네.
아, 진짜? 저 예전에 일본에서 팬미팅 할 때 소녀시대 노래 소원을 말해.
정말요?
<laughs>
언니가 해주셔야죠. 각선미하면 언니인데.
아니, 근데 팬들은 되게 좋아하셨어요. 나중에 DVD를 봤는데 거의 충격이에요.
왜요?
내 음이 이렇게 노래를 하고 엉망진창인 거예요. 그래서 작년에 그 트레이닝을 받은 거예요.
네, 그래서 투 모니터 좀. 보컬 수업이요?
한 노래방에서 한, 예.
노래방에서요? 언니 노래방에서 노래하면 목 나가요.
하면 안 돼요? 아, 진짜?
네.
그래서 3번인가 4번을 받은 거예요. 보컬 트레이닝을 하고서 좀 자신감이 붙었어.
좀 달라졌나요?
막 지르는 거에.
너의 판타지 이거까지도 부를 수 있어요. <laughs> 태연이의 그 고음 파트?
아니, 소녀시대 노래는 아니었지만 진짜 막 자신감 뿜뿜해서 딱 하고 이제 서울에 돌아와서 팬미팅에 대한 리뷰를 같이 해보자.
아, 네네. 네. 네.
어땠냐. 근데 저희 <laughs> 매니저분 중에 한 명이 누나 노래 배우신 거 아니냐.
그 정도로 발전.
발전이 전혀 없다. 그렇게 하시려면 배우지 말아라. 약간. 그래서 막 요즘에 뮤지컬도 하고 막 하시잖아요.
노래는 네.
근데 너무 부럽더라고요, 저는.
아, 근데 언니 너무 잘하실 것 같은데요? 그리고 사실 눈의 이 텐션과 소리랑 연결이 되어 있어요.
아, 진짜?
그래서 언니가 눈을 쓰는 걸 보면 소리도 굉장히 잘 쓰실 것 같은데요? 진짜예요.
아, 진짜?
네. 다시 한번. 그러면 제가 한 소절을 부탁하고 싶지만
아, 절대 하지 마세요. 다음에 해드릴게요.
네, 이따가 제 틈틈이 이렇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네.
갑자기 노래하고 싶다. 오늘 진짜 아무거나 하셔도 됩니다.
요즘에 어떻게 지낸지 방송을 통해서 작품을 통해서 뭔가 활발하게 에너지를 뿜뿜
저는 이제 곧 드라마 들어가요.
얘기해 주세요.
클라이맥스라고 주지훈 씨, 나나 씨, 차주영 씨, 오정세 선배님도 나오고 뭔가 배우분들의 약간 이런 신경전 이렇게 그 캐릭터 안에서 긴장을 늦출 수 없는 그런 스토리인데 네, 드라마 준비 열심히 하고 있어요.
네. 너무 기대됩니다. 네, 언니가 나온다면 너무나도 기대됩니다. 제가 미국에 있을 때부터 예전에는 K 드라마를 비디오샵에서 빌려봐야 됐던 타이밍이에요. 근데 제가 처음으로 봤던 드라마 하나가 이제 언니의 발리에서 생긴 일, 물론 다모도 있었고, 근데 we look like sisters, friends.
아, 진짜?
언니, 네, 정말요, 진짜.
아니에요. 아예 아니에요.
언니 cryo에 맨날 이렇게 얼음실에서 자는 거 아니죠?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막 영하 120도 막 언니 뱀파이어 아니죠?
아니에요. 아, 근데 제가 사실 레몬 주스를 한 15년째 먹고 있고요.
주 몇 회? 매일이요?
Everyday. 그리고 약간 꿀, 되게 좋은 로얄 젤리라는 꿀도 거의 15년째.
와.
예, 그래서 저도 찾다 찾다가 하면서 나한테 잘 맞는 어떠한 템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이런 방식들, 뭐 이런 게 이제 노하우로 쌓인 것 같아요.
네, 오늘 다 풀고 가주세요.
가르쳐줄게요.
네, 다 알려주세요. <laughs> 요즘에 다 알려줘야 돼요.
그런 것 같아요.
저희 제작진이 사진을 준비했습니다.
어머, 어머! 깜짝이야.
이 눈썹, 이 처피뱅, 이 자연, 아, 너무 예뻐요.
저거 안 그린 거예요.
너무 예뻐요.
그냥 제 눈썹이고 제가 그릴 줄을 몰라서 제가 메이크업한 거거든요. 피부만.
Oh my God.
그러니까 사실 저 때 샵에서 메이크업을 받았는데 너무 화사한 거야. 근데 제 수정이라는 캐릭터는 화사하고 막 뽀샤시하면 안 되잖아요.
네.
그래서 저 때는 그냥 제가 메이크업했어요.
네. 진짜 이때는 카메라 장비도 라이팅 장비도 너무 다를 때인데도 지금 봐도 저는 갑자기 앞머리 더 짧게 자르고 싶고 눈썹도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싶고 hot pink 입고 싶어져요. 근데 이 캐릭터를 봤을 때 아, 너무 예뻐요, 언니.
어머, 또 나왔어.
볼터치를 저렇게 면적을 해도 너무 예쁘고.
아, 저거 볼터치 아니에요. 진짜?
언니 혹시 이유가 해? Oh my God, 이 장면.
아, 요즘에는 이제 볼터치를 이렇게 위로 많이 해서 저도 오늘 약간 위로 하고 있거든요.
요즘에 쉐딩도 볼터치를 하는 거 알죠?
<laughs> 근데 저건 이제 그 내가 좋아하는 남자의 엄마가 이제 여기 뺨을 맞은 씬 때문에 이제 분장.
네. 그래도 언니 그 정도로 예뻐서 볼터치로 보였어요. 넓은 면적을 바른 볼터치.
대박이다.
그러니까요. 네, 언니가 수정이라는 캐릭터를 생각했을 때 언니가 직접 꼽는 뷰티 모먼트는 이 캐릭터에서?
저는 리얼리티였던 것 같아요. 내가 수정이라면 샵에 가서 받지는 않을 것 같아서 제가 근데 다시 저때로 가면 이제 샵에서 받죠.
네. 근데 네.
너무 힘들어.
저 지금
너 차에서 쉬어야 돼.
그 얘기 하려고 했어요. 왜냐면 극장도 다녔고 미국도 다녔고 버스 투어도 해봤기 때문에 메이크업도 너무 할 줄 알죠.
체력이 안 돼. 너무 안 돼.
근데 그 에너지가
근데 3분밖에 안 걸려서 <laughs> 이렇게 툭툭툭 하는데 그래도 이제 지금은 전문가들이 저 캐릭터를 더 잘해주시잖아요.
그럼 이게 네.
지금은 못하고.
아니에요. 근데 언니 메이크업 하면서도 막 캐릭터 빙의 돼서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게 다 전달이 돼서 40%를 찍었습니다. 박수 치세요. 20년 지나도 지금까지도 박수 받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드라마 4대 비극 중에 최고 비극이 발리에서 생긴 일이라고 많은 드라마 팬분들이. 죄송해요. 언니 앞에서 이런 거 하면 안 되는데.
왜요?
마음에 주지 않는 건 아니요, 죄송해요. 언니한테 부탁드릴게요.
아, 뭐였지 대사가? 내 마음을 주지 않는 건 아, 내 마지막 자존심이에요.
네, 내 마지막 자존심이에요.
맞아, 명대사야, 명대사.
그래서 지금 얼굴 보고 얘기해 2025년도 버전을 보고 싶은 거죠. 박수 한번 주세요, 여러분.
아, 어딜 보고 얘기해야 되나요?
여기 어디 보고 언니 원샷 클로즈업 여기. 네. 한번 볼게요. 롤. 액션.
내 마음을 주지 않는 건 내 마지막 자존심이야. 티파니. 컷, 오케이! 아유, 지금은
아니, 티파니 붙였을 때 의미가 또 달라졌어요. 역시 actor.
야, 오랜만에 하니까 부끄럽네요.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언니 작품들 중에 빼놓을 수 없는 마치 언니의 퍼스널 컬러 사극 이야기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황진이, 기황후 이런 의상들 다 언니가 직접 아이디어 냈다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내가 그 캐릭터의 삶을 살아야 되는데 옷이 맞지 않다거나 뭔가 이게 맞지 않으면 그 캐릭터로 완벽하게 안 나와져요. 그 향.
역시
그러니까 황진이라면 저때 어떠한 향이 났을까?
황진이의 향은 어떤 거였어요?
<laughs>
매혹적일 것 같아요.
그쵸, 그래야죠. 그러니까 그렇게 계속 캐릭터 작업을 하다 보니까 저 때도 뭔가 의상이나 이런 것도 저희 스타일리스트 언니랑 계속 상의하면서 같이 만들어 갔어요. 네.
와, 기황후는 거의 1년 정도 촬영했다고 하는데 메이크업이 특히 이렇게 다 얼굴을 다 노출하는 이런 헤어 메이크업일 때는 안 받지 않아요?
맞아요.
막 뜨고 그러지 않았어요?
그것보다 저는 잠을 안 자고 찍으니까요.
네. 네, 당연히.
그리고 세수도 정말 1박 2일 못할 때도 많고 그러다 보면 막 많이 아팠어요, 피부가.
특히 막 한겨울 같은 때는 피부는 계속 노출돼 있는 상태에서 막 36시간, 48시간 이렇게 찍다 보니까 너무 아파서 막 대사가 안 될 정도로.
고생을 많이 했을 것 같는데도 광이 나고 빛나서. 그래서 그 케어 비법은 뭐예요?
사실은 저희 친언니한테 부탁을 했어요.
응?
저희 친언니가 이제 화장품을 개발하시고 아로마 테라피세요. 연고 같은 걸 만들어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이 피부에 메이크업을 같이 했어요. 그랬더니 안 아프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지속적으로 쓰다 보니까 저의 best it 아이템이 돼버렸어요. 네.
저는 영하 16도, 14도인데 매일 한 16시간씩 촬영했거든요.
와.
진짜 몸은 그냥 참을만한데 얼굴이 이제 찢어질 것 같았는데 아, 언니한테 물어봤을 걸.
맞아요. 맞아, 맞아. 사실은 선물로 갖고 왔어요.
네. For me? 저 숨은 코덕이거든요.
짜자잔. 네, 한번 이렇게 발라보시면 지금도 예쁘지만
아니, 언니 닮아가고 싶습니다. 저 이제 요즘 뷰티 유튜버니까 <laughs> Not sponsored, but want to be sponsored.
아, 너무 잘한다. <laughs>
네, 스폰서 되고 싶으면 언니한테 전화하면 돼요.
아, 전화하세요. 네.
구독자들이 원하실 것 같. 또는 제가 티파니가 좋아하면 나도 궁금한데 뭔가 믿고 이렇게 찾아봐 주시는 분들이 여전히 많고 그게 바로 저희 얼굴 보고 얘기의 구독자분들일 것 같아서 제가 늘 좋은 거 드리고 싶기 때문에 이것도 드리고 싶은데 디어?
그럴 것 같아요.
향기롭게 찾아와 주신 Dear Dahlia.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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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이 왔어요. 꽃놀이 시즌은 짧고 굵잖아요. 그래서 제가 얼굴 보고 얘기하면서 꿀팁을 알려드리려고 갖고 왔습니다. 제 성격상 이렇게 귀엽고 휴대하기 좋은 사이즈는 다 사야 해. 이렇게 세 가지 컬러예요. Barely, Dreamy, Taffy. 그리고 이 중에 가장 기분 좋은 이 핑거 퍼프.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거는 립글로스인데요. Sprinkle glitter가 들어가 있는 lip 제품인데 Barely와 Dreamy를 섞어서 이 위에다가 크리스탈 블러셔를 이렇게 섞으면 조개껍질 인어공주 스타일의 컬러가 좀 cool tone이어서 저희의 warm tone을 이렇게 눌러주거든요. 뿅, 뿅. 조금 높지만 높게 하면 you know, like 숙취 메이크업? 그리고 이게 layering 할수록 발색이 잘 돼서 저는 사실 최소한 3번 하는 것 같아요. 파라다이스 Sparkle 립글로스 in Crystal.
다들 함께 mood up하고 봄꽃도 보고 얼굴 보고 얘기하면서 취해봅시다. <gasps> Wow! Really? 이거 우리 딱 3일만 스페셜 프라이스인 거죠? 이거 안 사면 부글부글 할걸요? Deal? Like, 작은 계약서 하나 갖고 올까요? <laughs> Lawyer! 매니저 아니야. Lawyer! 변호사! 계약서 작성, 플리즈.
아, 근데 나 지금 딱 드는 생각에 이 프로 너무 잘 될 것 같아.
아멘.
아, 뭔가 되게 진정성이 있어.
저 진심이에요. 언니도 진심인 분들만, 저 진심인 분들만 모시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난 진심이지. 아, 그래? 아, 반가워, 진심. <laughs> 아, 정말 너무.
얼굴 보고 얘기해 잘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너무 잘한다.
댓글, 좋아요, 알림, 하니, 지원 언니, 좋아요. 언니의 시크릿 아이템도 만났지만 언니 일상 아이템들 너무 궁금해요. 일단 이 키링 설명해 주세요.
저는 의외로 레이스의 가죽 자켓 이런 것처럼 되게 시크한데 살짝 귀여움이 묻어나는 그런 거 되게 좋아해요.
네.
그래서 네.
그러면 그냥 귀여워서.
그리고 인형을 사실 좋아해요. 왜냐면 그냥 전 차에도 꼭 한 명씩 있는데 차마다 뭔가 이렇게 안정되고 이렇게 얘 손이라도 좀 잡고 있으면 뭐 이렇게 그래서 메이크업 받을 때도 조금 촬영장에서도 항상 이렇게 약간 그런 친구 같은 느낌?
맞아요. 치과 가면 인형 주잖아요. 맞아요.
네, 그래요.
언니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향수 노트는 또 뭐가 있어요? 뭐 예를 들자면 저는 뭐 로즈를 되게 좋아해요.
나 로즈도 있는데.
오!
이게 로즈인데 뭐냐면 한 방울 내가 한번 줘볼게요.
네. 두 방울 주셔도 돼요.
세수하고 이거를 첫 단계 이제 얼굴에 한 번씩 펴서 진정을 해주거든요. 저는 이거를 향을 먼저.
근데 뭔가 섹시한데요?
그리고 그지?
근데 너무 섹시해요.
얘는 이제 제가 가장 미니멀하게 갖고 다니는 향기 주머니인데 얘는 이제 바디 스프레이예요. 이것도 네, 오가닉 네, body mist지만 이제 공간에 뭔가 이렇게 한번 기분 전환하고 싶을 때 뭔가 이렇게 하면
허그타임 너무 예쁜데요, 이름도? 네. 네. 아, 너무 좋은데요? 언니 정말 따뜻하고 로맨틱한 향들이 진짜 근데 섹시해.
이것도 섹시해요?
네. 언니 섹시해요.
그럼 약간 취향이 비슷한가?
아, 언니 섹시.
아, 진짜?
Sexy cute 아이콘. 완판요.
얘는 고체 향수인데 자스민 향이에요.
봄이랑.
얘를 살짝 이렇게 해서 해봐도 돼요.
약간 근데
얘는 사실 되게 독보적인 거의 여왕이라고 보면 돼요, 향에.
되게 섹시한 쿠키 냄새 나요. <laughs> 뭔지 알겠죠? You smell like a sexy cookie.
뭔가 이 향에 대한 대화가 이렇게 잘 될 줄 몰랐는데, 맞아요.
그죠?
예. 그래서 뭔가 저는 비행기 탈 때 액체 같은 거 많이 못 갖고 타니까 약간 이런 거가 있으면 비행기에서 이제 타고 내릴 때 살짝 탁 하면 뭔가 샤워한 것 같은 그런 뭔가 내추럴한 향이 나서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그거는 못하고 다니까 네. 역시. 너무 좋으네요.
그리고 얘는 좀 재미있는 아이인데 코 청소해주는 코도 힐링.
그 어떤 거보다 관심 많아요, 언니.
우리 코도 힐링이 필요하잖아요.
아, 그럼요.
제가 방송이라서 보여드릴 순 없지만 깊숙이 이제
이렇게 해도 돼요. 언니 예쁜 눈을. 여러분, 코 안까지 정리해야 돼요. 그래야 진정한 관리.
<laughs> 진짜 막 이거는 뭐 아까 티파니 씨한테 선물한 건데 제가 늘 갖고 다니는
언니 이거부터 보여줄 거 그랬어. 이건 진짜 갖고 싶어.
진짜 이 오일은 그 모공에도 되게 좋거든요.
네.
모공을 오히려 더 깨끗하게 해줘요. 그래서 뭐 건성인 사람뿐만이 아니고 지성인 사람들도 쓰다 보면 피부결이 되게 예뻐졌어요.
나도 언니처럼 빛나요? 나도 이제 기황후, 황진이, 무비스타.
<laughs> 너무 잘한다 이런 거. 난 못해.
<laughs> 아, 언니 너무 잘할 거면서.
아, 나 진짜 못해.
언니 똑같이 제가 방금 한 거. 빨리.
아, 나 도망갈래.
먼저 무비 스타.
아, 나 못.
나도 이제 빛나는 거를 함께 공유하고 싶어요. 파니한테 이렇게 한 번만 해주세요.
아, 나 못해.
왜요, 언니?
뷰티 시크릿이에요. 진짜 찐 나만 알고 싶었던 건데 여러분들이랑 네. 못하겠어.
아니요, 괜찮아요. 언니 충분히 나왔어요. 나왔어, 나왔어. 편집 잘해주세요.
향 잘 나왔네요.
너무너무 좋아요.
그리고 얘는 제가 먹는 오일이에요.
네?
뭐 차에서 먹을 때도 있잖아요. 뭐 도시락 먹을 때도 있고 뭐 달걀 먹을 때도 있고. 네?
근데 이걸 뿌리면
뿌려서 얘랑 이제 소금
언니 진짜 끝판왕인 것 같아요.
달걀에다가. 왜요?
지금 오이랑 소금 뿌려도 셰프님들도 이거는 없어.
아, 진짜?
인맥백이 없을 것 같은데 지금
저는 그 달걀 하나를 먹어도 고급스럽게 맛있게 먹고 싶다 그래서 좋은 오일이랑 진짜 좋은 소금.
엑스트라 버진.
이것도 소금이 달아요.
저 한 번만 봐도 돼요?
제가 이거는 엄마 약통에 넣어갖고 <laughs> 다니는 건데,
괜찮아요. 진짜 좋은 소금 같아요.
예, 먹어봐도 돼요.
저 조금만 무화과랑 잘 어울릴 것 같은데요?
약간 단맛에 소금이 되면 또 맛있기도 한데 너무 많지 괜찮아요?
아니에요. 괜찮습니다.
무슨 맛인지 알겠죠?
이거 아이스크림에 뿌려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
약간 그런.
근데 언니 진짜 디테일 쩔어요. <laughs> 진짜. 언니 연기를 더 보고 싶어지는 순간입니다.
아, 진짜요?
왜냐면 이런 디테일에 일상에 있는 사람이 대본을 또 얼마나 집요하게 이렇게 솔트를 뿌려가면서 오일을 발라 먹으면서 <laughs> 전 너무 기대됩니다. 이어서 언니의 히트작 왜 내 눈앞에 나타나 시크릿 가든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저 때 대본에는 원래 되게 긴 머리에 되게 여성스러운 룩인데 액션을 잘하고 그런 캐릭터였어요.
네.
근데 이제 제가 저 당시에 약간 짧은 머리였어요.
네.
그래서 작가님이랑 감독님한테 오히려 이 짧은 머리를 조금 라임이 캐릭터에 이용을 해서 좀 잡아보고 싶다.
레이어링으로. 네.
그래서 저렇게 짧은 머리로 하게 된 거죠.
언니 근데 다 잘 어울려요. 그리고 이 이제 드라마에서 명장면 중에 거품 키스 장면에 저 회색 비니도 모두가 많이 따라하고 사랑했는데 이것도 직접 언니가 아이디어를.
저거는 이제 써야만 하는 상황이었어요.
왜요?
저게 이제 밤샘 촬영을 하고 세수도 못하고 머리도 못 감은 상태였거든요. 저 때만 하더라도
그럼 이때는 향기롭지 않았어요, 언니?
준비가 안 됐어요. <laughs>
<laughs> 이때와 좀 다른 바이브?
좀 준비가 덜 됐어요, 아직. 근데 키스씬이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아, 모자를 써야겠다.
근데 이 장면이 이렇게 길이 길이 남을 거라는 상상도.
그러게요. 세수도 안 하고 찍은 건데. 맞아요.
언니의 뭔가 워크 라이프는 많이 들었는데 언니 일상은, 소소한 일상은 어떻게 보내는지 너무 궁금해요. 물론 이것만 봐도 항상 연구하고 있고 뭔가 소소한 즐거움을 찾고 있는 이 느낌인데.
저는 요즘에는 이제 엔터 대표이기도 하지만 새롭게 이제 파우치 24 사업을 시작하게 됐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거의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 회사 출근해서 회의하고 컨펌하고 그런 과정들이 되게 많아요.
멋져요.
파우치 24를 갑자기 한 건 아니고 그동안 내가 정말 테스트 해보고 너무 좋고 뭔가 이 진정성을 조금 이렇게 세상 밖으로 꺼내서 하는 마음이었지만 쉽지만은 않다.
네.
네.
그럼요. 언니가 13년 기다린 이야기만 들어도 얼마나 세심하게 뭔가 생각하고 이렇게 했는지도 너무 느껴지는데.
그래서 요즘에는 거의 아침에 회사 가면 거의 10시 반, 이제 성수동이거든요, 회사가. 그럼 주위에 이제 순댓국밥을 또 먹으러 가요.
응?
정말 뭔가 정말 K 직장인 같은데요?
진짜 완전 저 원래 점심을 안 먹었는데 회의를 하고 나면 너무 허기가 지는 거예요. 이 머리 했을 때 더 에너지 소비가 심하잖아요. 먹고 와서 또 나머지 뭐 미팅들도 하고 회의도 하고 지금은 이제 신기하기도 하고 또 많이 알아가는 게 재밌기도 하고.
언니 진짜 CEO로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MZ 직원들이 많나요?
저희 많아요. 가끔 이제 같이 이렇게 탁 같이 일해요.
네.
근데 대화 내용 들으면 되게 재밌어.
네, 네. 키면?
말투랑 이런 게 좀 생소하기도 해.
대표님, 이 컬러 늦어. 뭐 이런 말 쓰나요?
늦죠?
네.
늦조가 뭐예요?
저도 얼마 전에 배웠는데 느낌 좋으네요.
아, 진짜?
네.
늦어?
네, 늦으시네요.
나 써먹어야겠다. 아,
약간 전 처음에 욕인가 싶었는데 excuse me 이랬어요. 근데 이런 어떤 말을 쓰는데요?
내 일을 하면서도 이 상대방의 말을 채고 이거 멀티로 일을 이렇게 하는
그분들도 언니가 연기하는 거 보면 막 외우고 막 다음 거 준비하고 있고 컷하면 이렇게 회의하고 있고 있는 모습 보면 언니도 이제 조만간 CEO계 MZ 될 거예요. 느좋 CEO 될 거예요. 저 근데 언니랑 해보고 싶은 게 정말 많은데요. 언니 slick back challenge를 진짜 너무 lovely했는데.
이런 대답은 처음인데?
왜 아니에요. 다 언니 너무 뭐라고 했는데요?
주로 저보고 뭐라고 했냐면 그 송아지가 갓 태어나서 걸음을 걷기 직전에 어떠한 그 걸음이다.
아니 너무 lovely했어. 언니가 너무 진심으로 막 이거를 해서
진심이었어요. 근데 제가 보니까 운동신경이 제가 없지는 않은데 그거는 힘들더라고요.
좋으시잖아요. 네. 그래, 그럼 다른 challenge 한번 해볼까요? 요즘에 폭죽기니라는 challenge가 있고 요즘에 최고 유행하는 또 다른 challenge도 있고요.
아하. 아, 진짜?
그래서 폭죽기니 제가 알려줄까요? 1, 2, 3, 4, 5, 6. 1, 2. 이게 약간 킬포는 이 약간 이 발랄한.
대박이다. 나 너무 하고 싶은데 제가 허리를 살짝 삐끗했어요.
네. 그렇다면 더 유행하는 거 하나 더 있어요, 언니.
어? 캔드릭은 뭐야?
이게 스텝이 딴딴따란 있어서 스텝을 밟을 때 1, 2, 3, 1, 2, 3, 1, 2, 3.
이거 너무 쉬운데?
그죠? 봐요, 언니 할 수 있어요.
이거 너무 쉽잖아.
근데 이렇게까지 올리지 말고 약간 각 잘 잡아서 1, 2, 3, 1, 2, 3.
아, 약간 이 소리 표정은 어떻게 해야 돼?
맞아요. 나쁜 향을 맡은 stink face를 만들거든요. 그래서
어, 진짜?
네, 네.
이거 입고 해야겠다.
언니 좀 쿨.
이쪽이요? 그럼 요렇게요? 하면 되나요? 5, 6, 7, 8. 5, 6, 7, 8.
G1 G1 dance no no. G1 G1 dance no no.
Go! 둥글게 둥글게 go!
G1 G1 dance no no.
잘한다. 언니 허리 아픈 말이에요?
G1 G1 dance G1 dance no no. G1 G1 dance no no.
오케이.
G1 G1 dance no no.
이거 뭐예요, 언니?
G1 G.
미안해요.
어서 도망쳐! 아, 아직 하시면 안 돼요, 언니! 언니 closing을 하고 가야 돼요.
끝난 거 아니야?
Closing 하고 가야 돼요.
다음에 써먹어야겠다.
언니 다음에 가죽 자켓 입고 step back 하나 쓰고
좋은데? 좋았어, 좋았어.
따따따라 따따라 따따따따 They not like us, they not like us, they not like us.
<laughs> 아유, 계속 하고. <laughs>
소녀시대.
아.
같이 찍으면 됩니다. 마무리로 저희 같이
사인.
넘기고 싶은 그.
수고하셨습니다. 짠짠짠. 갈게요. <laughs>